다시 오실 때까지. 근데 다시 오기를 좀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미사는 이제 기도문에 나와 있으니까 다시 오실 때까지 저희 잘 살겠습니다. 주님. 부활하심을 선포하겠습니다. 말은 잘해. 말은 잘하는데 내 손주, 손녀들 다 클 때까지 또 취직은 해야 될 텐데 그날이 안 왔으면 좋겠다. 그렇죠. 뭐 인간적으로 이해되죠. 이해되는데 기본적으로 천주교회는 공심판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언젠가 그분의 때에 그걸 마지막 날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 마지막 날. 그때 10명의 처녀들이 있으면 5명은 기름을 넉넉히 준비했고 5명은 어리석은 처녀들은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지 않았다라고 하죠.